태풍 소식입니다. 12호 태풍 링링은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어 일생을 마쳤습니다. 필리핀 북북동쪽 240km 해상에 22일 9시에 30호 열대 저압부가 발생하여 서진하고 있습니다. 이 저압부는 오늘 오후 3시에 초속 20m의 강풍을 동반한 폭풍우를 가진 세력으로 확장하여 곧 태풍으로 승격될 전망입니다. 이름이 붙여진다면 콩레이가 됩니다. 이 태풍은 베트남을 향하여 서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천리안 위성에서 보내온 영상을 보면 우리나라는 태평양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위치하여 대기가 불안정하여 갑자기 소나기 구름이 발생하여 소나기가 내리는 대기 상태를 나타나고 있으며 전선은 한반도 북부지방을 지나서 멀리 오크츠크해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정체 전선에는 수증기에 의한 구름이 발생하고 있으며 북한 지방은 흐린 날씨에 폭우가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네요. 태풍 링링이 남긴 구름대가 일본 열도를 통과하여 동으로 빠져나가고 있네요. 일기도를 보면서 더 자세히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남쪽에 1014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고 있으며 만주에는 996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전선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국 내륙에는 1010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오크츠크해에는 990 헥토파스칼의 강력한 저기압이 자리하여 하층 제트기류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태풍 링링은 TD 2529호는 일본 열도를 지나가고 있으며 베트남 동쪽 바다에는 TD 2530호의 열대 저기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편서풍은 만주를 통과하여 잔이가고 있어서 정체 전선은 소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필리핀 동쪽에는 25KT 열대요란이 일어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먼저 폭염 전망입니다. 처서가 오늘인데도 여름의 한가운데에 놓인 것 같은 폭염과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고 있네요. 정말 견디기 어려운 날씨입니다. 약 12km 상층에서는 고온 건조한 티베트 고기압이 우리나라를 완전히 덮고 있습니다. 또 약 800m 하층에서는 일본 남쪽 해상에 위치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가장자리를 따라 고온 다습한 남서풍이 들어오면서 기온과 습도가 모두 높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도심 지역과 해안을 중심으로 기온이 25도 이상 유지되는 열대야가 나타난 곳이 많았습니다. 한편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최고 체감온도가 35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매우 무더웠습니다. 폭염과 열대야는 당분간 계속되겠고 일부 수도권과 충남의 폭염특보가 강화될 가능성이 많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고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소나기 전망입니다.
약 800m 상공의 상당 온위를 보시면 북태평양 고기압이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하고 습한 남서풍이 불면서 남부지방의 기온과 습도가 높은 고상당 온위역이 유입되어 경상권을 중심으로 오후에 대기가 불안정해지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저녁 사이 전라권과 경북권, 울산, 경남 내륙, 제주도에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이 가장자리를 따라 약 1.5km 상공에서 고상당 온위역이 황해도 쪽으로 유입되겠는데요. 황해도와 평남, 함남을 중심으로 대류가 불안정해지면서 수도권과 강원도에서도 그 영향을 받는 곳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전부터 저녁 사이 서울, 인천, 경기 북부와 강원중, 북부 내륙, 산지, 서해 5도에는 5에서 40mm, 제주도에는 5에서 20mm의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23일의 날씨와 기온입니다. 서울, 인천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비가 오며 그 외 지방은 가끔 구름이 끼겠고 동해안과 영남지방은 맑겠습니다. 기온은 아침 24, 5, 6도 정도이며 높은 곳은 27도로 아주 무더운 밤을 보낸 하루였습니다. 낮에도 서울 춘천지방은 비가 오며 그 외 지방은 개이고 경남지방과 전남지방은 맑겠습니다. 최고 기온은 32도에서 36도 정도로 아주 더운 하루가 되겠습니다. 내일 24일은 춘천지방은 비가 오며 그 외 중부지방은 개이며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로 시작하며 기온은 24도에서 27도로 열대야가 심한 날입니다. 낮 기온은 32도에서 37도로 어제와 같이 무더운 폭염경보와 주의보가 내려진 날씨이며 내륙지방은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네요. 25일 월요일은 중부지방은 흐리고 남부 해안지방은 맑으며 기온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24도에서 26도 정도이며 낮에는 대체로 흐리며 대기가 불안정하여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이 많겠습니다. 그러나 남해안 지방과 울릉도, 독도 지방은 맑겠으며 기온은 31도에서 36도 정도로 계속 더운 날씨를 보이겠네요. 화요일부터 한 주간 날씨도 맑으며 무더운 날이 계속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나기는 곳에 따라 내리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제 가뭄을 생각하는 때가 되었으며 바다에는 적조, 강에는 녹조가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